이거는 재미가 없어요. 전 영상에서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왜 와인 공부를 시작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거에 이어서 오늘은 그때부터 읽고 공부했던 책들이랑 지금까지 읽고 있는 책들, 제 자취방 안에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책들 한해서 소개를 몇 개 드리려고 합니다. 맨 첫 번째로는 이겁니다. 와인 커뮤니케이션. 이거는 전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와인 입문서로 되게 추천을 많이 드리는 책이에요. 주변 친구들한테 아니면 와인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이거 많이 추천드리고 있고요. 고재윤 교수님이 지으신 책인데 포도 품종이라든가 지역 특징, 여러가지 지역 산지 같은 것들, 와인 이야기 이런 거 많이 들어가 있고, 되게 깊은 내용보다는 일단 기본 상식부터 시작해서 조금 관심 가지면은 알 수 있는 지식들을 포함하고 있는 책입니다. 되게 딥하게 들어가서 머리 쥐어잡으며 읽을 만한 그런 책은 아니고요. 와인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을 때 그때 구매해서 읽어보면은 좋을 책입니다. 왜냐면 고등학교 이 학년인 제가 사서 이 책을 읽어서 이해가 됐어요. 근데 그때 거의 성적이 바닥이었단 말이죠. 그 정도였던 제가 이해를 할 정도의 책이다. 그래서 굉장히 잘 쉽게 풀어서 써주셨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 이 책을 다 읽고 다른 책을 구매해서 읽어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그 다음 구매했던 책이 요 About Wine Sommelier라는 책인데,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거의 안 읽었어요. 한 반만 살짝 읽다가 안 읽었는데, 왜냐면은 이미 거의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이거는 조금 더 깊게 들어가는 책인 줄 알고 구매를 했었는데 이 와인 커뮤니케이션보다 조금 더 이제 라이트하게 만들어진 책이거든요. 이 와인 커뮤니케이션이 레스토랑이라든가 서비스 이런 와인과 관련된 다양한 부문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면, 이거는 딱 포도 품종, 와인 산지, 특징 딱 이 정도. 사실 이거보다 이게 더 와인 입문서에 어울리는데 이 책도 되게 괜찮긴 해요. 더 쉽게 설명되어 있고 요즘에 또 트렌드인 얇고 글자 큰 그런 책입니다. 물론 옛날에 나온. 그 다음으로는 요겁니다. 이름이 강렬하죠? 와인, 더블유 아이 엔인데 제가 스무 살 때 전문학교에 들어가서 일 학년 때 와인 학개론이라는 수업이 있었는데 그때 교재로 사용되는 책이었어요. 근데 마침 공교롭게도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더블유에스이티 레벨 투를 따면서 학원에서 받았던 교재가 이거여서 책값이 나가는 거를 막을 수 있었던 그런 책이고요. 이거는 좀 와인에 이제 걸음마를 좀 떼고 와인을 좀 더 딥하게 들어가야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권해드리는 책입니다. 저도 거의 이 책은 완독을 한 두 번 정도 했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그렇게 막 재밌는 책은 아니에요. 이거는 지식 습득을 위한 책이지 재밌는 이야기라든가 남들에게 썰풀 만한 그런 내용이 들은 책은 아니고 그냥 순전히 지식을 얻고 싶으면은 권해드리는 책이고요. 올 흑백입니다. 올 흑백이고 글자도 작고요. 내용도 빼곡해서 나는 와인을 공부하고 싶다 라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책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요겁니다. 와인 리뷰. 국내에 지금 와인 잡지가 하나밖에 없는데 그게 이 와인 리뷰거든요. 군대 일병 때부터 부대로 정기 구독을 <laughs> 신청을 해서 매달 받아서 읽었던 잡지인데 와인의 트렌드를 알 수 있는 제일 편한 방법이기도 하고 일단 그림이라든가 사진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 와인 리뷰에서 기획하는 이벤트라든가 행사 내용 같은 것도 들어가 있고요. 와인 소개도 많이 들어가 있고 다른 소믈리에님들의 이야기도 여기 많이 들어가 있고 책도 일단 잡지답게 얇아요. 그래서 그림도 많이 들어가 있고 와인 지식을 쌓기 위한 기획된 내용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공부하기도 되게 괜찮은 책입니다. 사실 반년 전부터 구독이 끊긴 상태였는데 연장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지금까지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말 나온 김에 영상 찍고 구독을 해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요겁니다. 와인의 세계. 군대를 갔다가 학교에 이 학년 때 복학을 했는데 그때 와인 과목의 교재가 바로 이거였어요. 일 학년 때 교재가 이거였는데 이 학년 때 교재가 이거면은 이게 여기 안에 이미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저는 책을 잘 안 봤고 시험 공부를 할 때만 살짝 참고를 했지 와인 공부를 할 때는 이 책은 잘 안 보고 이 책이나 이 책을 봤습니다. 이 책은 그림이랑 사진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About Wine Sommelier라는 책에서 서비스라든가 페어링, 레스토랑 이런 살짝 와인과 관련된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책이 이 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요겁니다. 요게 뭐냐면 기출 문제집인데 그냥 안에 전부 다 문제예요. 제가 와인 대회 같은 걸 나갈 때 보통 예선이 있는 대회는 필기로 이제 사람을 거른단 말이에요. 그때를 대비해서 대회를 준비할 때 사용하는 책입니다. 그냥 기출 문제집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요겁니다. 삶에는 와인이 필요하다. 필요하죠. 정하봉 소믈리에님이죠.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소믈리에로 활동 중이신 정하봉 소믈리에님이 저자이신 책인데 와인 인문학 책이에요. 그래서 인문학으로 분류된 책이어서 물론 와인에 관련된 이야기도 들어가 있지만 어, 소믈리에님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서비스에 대한 시각이라든가 와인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풀어내는 책이기 때문에 공부 목적보다는 소믈리에님이 해주시는 와인 이야기를 듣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서 읽어주시면 될 것 같은 책입니다. 제 올해 첫 번째로 완독한 책이고요. 작년에 구매를 했는데 읽어야지 읽어야지 하다가 결국 저저번 달에 다 읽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겁니다. 더블유에스이티 레벨 쓰리 교재인데 쓰리를 작년 스물네 살 때 땄거든요. 그때 이제 학원에서 레벨 쓰리를 취득하기 위해서 받았던 책이고요. 안에는 쓰리를 위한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은 제가 따로 와인 공부를 하고 싶거나 그럴 때 읽는 책보다는 그냥 딱 그 자격증 하나를 따려고 읽었던 책입니다. 그래서 안에는 굉장히 빼곡하게 필기를 해놨고요. 그때만큼 공부를 열심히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자격증 하나만을 바라보기 위한 책이다. 그리고 요즘 읽고 있는 책 요겁니다. 처음 읽는 술의 세계사. 이거는 와인 관련된 책이라기보다는 세계에서 유명한 술들 있죠. spirits 종류도 있고 와인도 있고 뭐 위스키, 진, 보드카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에 관련된 역사책인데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없는데 이거는 또 공부보다는 지식을 위해서 읽는 책이라고 생각하고 조금씩 조금씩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책이 작고 표지가 이뻐서 일단 샀어요. 근데 이렇게 안 읽히는 책인지를 모르고 산 거죠. 어쨌든 언젠간 다 읽겠죠. 유월 안에는 읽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겁니다. 와인 아틀라스.
우리나라에도 여섯 번째랑 최근에 번역된 여덟 번째 에디션으로 되게 유명한 책인데 와인 서적 같은 느낌입니다. 와인을 엄청 깊고 디테일하게 알 수 있는 내용인데 제가 이거를 군대 들어가기 전에 아마존으로 직구를 했단 말이에요. 번역이 안 된 버전을. 입대하면서 이걸 들고 가서 전역할 때 이걸 들고 나오면은 나는 와인 공부와 영어 공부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그런 보람찬 군생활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이걸 들고 가서 그대로 갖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거의 새 책이고요. 두 마리의 토끼는커녕 토끼 <laughs> 털조차 구경을 못했어요. 그랬던 역사가 있던 책이고 지금에서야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읽고 있는데 안에는 그냥 전부 다 영어, 영어, 영어입니다. 영어. 그림도 되게 많이 들어가 있고 지도도 되게 세세하고 제가 지금까지 읽었던 책들이랑 읽을 책들을 생각해보면은 가장 이 책이 심오하고 디테일하고 깊지 않나. 이거를 다 읽으면은 저는 와인과 영어 실력이 또 늘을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조금씩 읽고 있습니다. 어, 제가 아마 이 책이 없었다면은 저는 번역본을 샀겠지만 이 책이 있으니까 저는 그냥 이거를 읽겠습니다. 이렇게 책들을 몇 개 알아봤는데 사실 본가에 몇 개 더 있어요. 제가 자취를 하면서 읽을 만한 책들로만 집에 쟁여놓기 때문에 대충 제 자취방에는 이 정도만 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 와인을 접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는 책으로는 이 책입니다. 와인 커뮤니케이션. 고등학교 이 학년인 제가 그때 당시 거의 모든 성적이 구 등급 바닥을 찍었던 제가 이해를 할 수 있고 이걸로 와인을 좀 더 흥미를 가질 수 있었던 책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